시시니모닉 quality upgrade 대표 함께하는 시시니모닉.
네 살 함께하는 시시 니모닉. 시시니모닉. 오빠, 오늘은 무엇을 배우나요?
아, 오늘은 약학에서 외워놓으면 아주 유용하고 또 외워야 하는 약 pimecrolimus랑 Sirolimus 그리고 tacrolimus를 외워보겠습니다.
오, 되게 뭔가 공룡 이름 같다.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리무스. 어, 제가 이 약들을 이제 엠비디 투 파트 투를 준비하면서 mnemonic을 만들어서 외웠었는데요.
음, 네.
그런데 시험날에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나왔겠죠?
나왔어요. 오, 그래가지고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외워, 외워가지고 어, 다행히 잘 볼 수 있었어요.
음,
당황하지 않고.
네.
보통 시험을 보다가 모르는 약 이름이 나오면 당황하잖아요.
음.
어, 그런데 이러한 짜잘짜잘한 약들을 외워놓음으로써 자신감 있게 풀었습니다.
오. 이 약들이 어떤 약들인 거예요, 그럼?
어, 이 약은 immunosuppressant예요. 면역 억제제죠.
음,
그래서 이러한 약들은 면역을 억제하는 데 사용되는데 어떻게 면역을 억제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음. 네, 항상 근데 그 기전에 대해서 들으면 너무 복잡하게 느껴져요.
맞죠? 아, 이걸 어떻게 공부해요? 맞죠? 꼭 이런 걸 알아야 되나?
음, 어떻게 다 외워?
그런, 맞아. 어떻게 다 외워? 그런데 이게 한번 이해를 해놓으면은, 아, 약이 이렇게 작용해서 면역을 억제하는구나.
음,
이렇게 이해를 하면 재밌어요.
네.
그래서 면역 반응의 핵심 세포는 과연 어떤 세포일까요?
T셀?
맞아요. T세포예요. 그래서 이 약들은 T세포를 억제해요.
음,
이렇게 해서 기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어떻게요?
네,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주 잘 이해가 될 거예요.
음,
지금 등장하는 세포가
항원 제시 세포예요.
음,
Antigen Presenting Cell. 이 세포는 T세포한테 제시를 해줘요.
항원을
맞죠?
음, 네.
그런데 무엇으로 제시를 하죠? 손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이죠?
엠에이치씨.
우와! 맞아요. 바로 엠에이치씨죠.
음,
이 엠에이치씨에 담아가지고 T셀한테 자, 여기에 있어 하면서 제시를 해줘요.
항원을
맞죠?
네.
그러면은 T세포는 무엇으로 그 잡죠?
항원을
T세포 수용체요?
맞아요. T세포 수용체, T셀 receptor 딱 잡아요.
이 항원을
엠에이치씨와 컴플렉스.
결합을 이루죠.
네.
그래가지고 interaction을 해요. 이것을 바로 MHC 그리고 TCR interaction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여기에 어, TCR, T-cell receptor만 있는 것이 아니라 씨디포까지, 여기서 씨디포가 등장해요.
음, 음,
씨디포가 또 옆에 엠에이치씨에 딱 닿으면서 어, 이제 신호가 전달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결과로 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T세포 안에는 시그널이 많이 일어나면서 결과적으로 칼슘이 증가해요.
음, 네. 네. 네.
어, 내 T세포 내에 칼슘이 증가를 해요.
네.
이 칼슘이 증가함으로써 어디에 달라붙냐면 calmodulin에 달라붙어요. 어, calmodulin은 calcium modulate protein이에요.
음,
어, 칼슘을 이제 modulate, 다루는 protein.
음,
음, 그래서 calmodulin에 칼슘이 달라붙고, 증가한 칼슘은 칼슘이 많으니까 calmodulin에 많이 달라붙는 거예요.
음, 음,
그럼 calmodulin이 활성화가 되면은 무엇에 달라붙냐면 calcineurin에 달라붙어요. 와, 자, 한번 이야기 들려줄 수 있을까요?
음. 어,
증가한 칼슘부터.
네. 그러니까 그 엠에이치씨 항체를 T세포에 제시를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T셀 리셉터가 어, 그 신호를 수용하게 되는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세포 내 칼슘이 증가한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왜 어떻게 해서 증가하게 되는지 그 기준은 몰라도 되죠.
그건 나중에 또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게 엄청 복잡해요.
오케이. 음, 그래서 이제 칼슘이 증가하게 되고, 그러면 이 칼슘이 증가해서 자연스럽게 칼, 칼모듈린이라는
<laughs> 음,
이건 단백질인가요?
음, 단백질.
네, 단백질에 붙어요.
음, 맞아.
음, 그래서 이 칼모듈린이 이제 칼슘이 붙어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칼슘이 붙은 칼모듈린이 다시 칼시뉴린
음, 맞아요.
여기 붙어요.
아주 잘했어요. 괜찮죠?
네.
할만하죠? calcineurin은 calmodulin이 달라붙으면은 활성화가 되잖아요?
음, 음,
그럼 얘는 누구한테 가냐면 엔에프에이티, 얘가 Nuclear Factor of Activated T Cells 이라는 엔에프에이티를 공격해요.
음. 네.
근데 엔에프에이티는 인산을 달고 있어요.
네.
그런데 calcineurin은 탈인산 효소예요.
음, 네. 네.
Phosphatase예요. Phosphatase.
네.
그래서 엔에프에이티에 있는 무엇을 끊어요? 인산을 끊어요.
끊어요.
어. 그러면 마치 족쇄 풀린 어, 도둑놈 족쇄를 끊는 것처럼 뿅 달아나가지고 얘가 핵인자니까 어디로 들어갈까요?
핵 안으로.
어, 핵 안으로 쏙 들어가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은 엔에프에이티씨가 있고 엔에프에이티가 T N이 있어요.
네. 네.
C는 cytoplasm에 있다 해가지고 세포질에 있다 해가지고 엔에프에이티씨고 엔에프에이티엔은 nucleus, nucleus 안에 있다 해가지고 nuclear 엔에프에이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얘네 두, 두 molecule이 딱 만나면은 컴플렉스를 이뤄가지고 활성화가 돼요.
그 말이 엔에프에이티, N이랑 C가 두 개가 만나면요?
네, 보면은 엔에프에이티씨가 핵 안으로 들어와서 엔에프에이티엔과 만나서 얘네 둘이 이제 디엔에이에 달라붙어서 전사하기 시작해요.
음, 아, 이때는 그럼 N, 엔에프에이티씨 어, 핵 안으로 들어가네요.
네네, 그렇죠. 여기 탈인산을 하고 나면은 얘가 쏙 들어가요.
음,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이 어떤 것이 전사되냐면 인터류킨 투, 인터류킨 쓰리, 인터류킨 포, 뭐 그리고 tumor necrotic factor, 어, 티엔에프 알파 이런 것들이 전사가 돼가지고 무엇을 활성화시키냐면 얘네들의 기전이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T세포가 자기 활성화를 시키고 다른 세포들도 분화시키고 활성화시켜서 면역 반응이 막 일어나게 해요.
음, 음,
어, 그런데 이 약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네, 그 약이 이 단계 중에 어떤 단계에서 막는지가 궁금해요.
맞죠? 이것을 알면은 와, 이 약이 이렇게 해서 이 효과를 내구나. 맞죠? 좀 의사처럼 말할 수 있겠죠? <laughs> 맞죠? 그냥 면역을 억제해 이게 아니라. 네. 그래서 어떤 것을 막냐면요. 여기에 보면은 어, calcineurin 있잖아요.
음,
calcineurin에 홈이 파여 있는 데가 있는데 이 세포 안에는 에프케이비피라는 에프케이 binding protein이 있어요.
네, 음, 음,
이 에프케이는 무엇이냐면 tacrolimus라는, 그러니까 약이 달라붙는 단백질이다 해가지고 에프케이비피예요.
음,
어, 그래서 tacrolimus랑 pimecrolimus라는 약이 여기에 달라붙어요. 이 약은 아주 재미있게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 약이 생소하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래서 에프케이비피에 Tacrolimus 또는 pimecrolimus가 딱 달라붙으면은 얘가 어디로 가냐면 calcineurin에 결합을 해요.
음. 에프케이비피가 단백질이에요?
네, 에프케이비피가 세포 안에 있는 단백질인데 여기에 tacrolimus랑 pimecrolimus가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에 달라붙어요.
음,
그럼 컴플렉스를 이루거든요.
네, 네,
이 컴플렉스를 이루면은 얘가 활성화가 돼가지고 calcineurin에 딱 달라붙어요.
네.
그러면은 얘가 더 이상 인산화된 엔에프에이티를 탈인산화를 시킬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은 엔에프에이티는 계속 족쇄가 차인 것처럼 핵 안으로 들어가서 전사를 못해요.
음. 음.
이해되죠? 얘가 효소를 끊어야 되는데 얘가 얘한테 달라붙으면은 얘가 기능을 못해.
아, 기능을 못한다.
어, 기능을 못해.
칼시뉴린이. 네네.
어, 그러니까 신호를 끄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그러한 작용 때문에 면역을 억제해요.
음.
Crystal clear 하십니까?
네.
그리고 보너스도 있어요. 보너스. 여기에 cyclophilin 있잖아요.
음.
이 cyclophilin은 phily 하면 무슨 뜻이에요? I feel you.
Really?
Hydrophilic, philic.
아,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것. 그래서 cyclophilic은 사이클로스포린을 좋아해요. 사이클로스포린 뭔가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음.
어, 사이클로스포린도 똑같은 역할을 하는데 pimecrolimus처럼 사이클로스포린이 cyclophilin에 달라붙으면은 calcineurin을 억제함으로써 또 면역 반응을 안 일어나게 해요.
음. 음. 음.
억제해요.
네.
Crystal clear 하십니까?
네.
네. 근데 sirolimus는 근데 sirolimus는 엠톨이라는 곳에 달라붙어서 작용을 해요. Sirolimus의 기전의 차이점은 에프케이비피 십이에 달라붙고 인터류킨 투를 생성하는 데 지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인터류킨을 수용체에 받아들인 세포 내에 일어나는 세포 내 신호 전달을 엠토를 억제함으로써 방지합니다. 만약 엠토를 억제하지 못하고 활성화된다면 T세포 증식이 일어날 것입니다. Sirolimus를 먹는 이유는 이러한 면역세포들의 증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엠토를 막음으로써 인터류킨을 세포가 수용하더라도 신호가 더 이상 전달되지 않도록 방지합니다. 엠톨은 Mechanistic Target of Rapamycin의 줄임말이에요. Rapamycin이 sirolimus의 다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약은 바르는 연고가 아니라 먹는 약인데 이 먹음으로써 주로 어디에 사용되냐면 kidney transplantation, 신장 이식한 사람들이 면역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아,
왜냐면 장기 기증을 받았으면은 우리 면역 세포들이 어?
헐, 면역 반응.
내 몸이 아닌데 하면서 공격을 하려고 해요. 그럴 때 이런 약들을, Sirolimus 같은 약을 먹음으로써 기증받은 장기가 손상받는 것을 방지해줘요.
근데 이런 거를 지금은 이해되는데 또 까먹을 것 같은데. 이 약들을 어떻게 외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빠가 우리 사랑스러운 그대를 위해서 mnemonic을 만들었어요. 자, 일단은 공통적인 이름이 들어가는데 그 이름이 무엇일까요?
리무스.
맞아요. 리무스를 기억하시면은 시험에서 limus만 보면은 아, 이거 immunosuppressant다, 면역 억제제다 라는 것을 떠올리게 해줄게요. Limus를 림무스로 할게요.
음.
림무스 따라해보세요. 림무스.
리무스.
그래서 limus의 림은 림프세포예요. 뭐라고요?
림프세포.
그리고 무스. 무스는 무슨 사투리예요? 사투리 뜻이 무엇이죠? 먹었어를 무스라고 해요. 너 밥 묻나? 밥 무스?
진, 진짜예요.
이런 식으로.
지어낸 사투리예요.
진짜 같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림프세포를 먹었니?
아,
리무스? <laughs> 오케이? 네, 그래, 네, 사랑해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면은 절대 안 까먹고. 그런데 pimecrolimus는 어떻게 외우냐면, 첫 번째 pimecrolimus, 이 연고를 바르니 여기에 그림을 보면은 이 연고가 pimecrolimus가 맛있게 림프세포에 크림을 발라요. 크림을 바르니까 면역세포가 어떻게 돼 있어요? 피부가 매끈해져요.
네.
그래서 피부가 매끄러워진 림프세포를 먹다.
음.
피부 할 때 피, 그리고 매끄럽다 할 때 매크로, 리무스. Pimecrolimus.
Pimecrolimus.
어떻게 외운다고요?
피부를 매끄럽게.
피부를, 피부가 매끄러워진 림프세포를 먹다. 뭐라고요?
피부가 매끄러워진 림프세포를 먹다?
어, pimecrolimus.
이걸 바르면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그래서 이거는 일석이조예요. 이 약의 효능도 외우면서, 오케이? 이거는 그냥 mnemonic인데, mnemonic 안에 이 의미도 있어요.
아,
봐봐요. 피부가 어떻게 매끄러지냐면, 이렇게 면역 반응 때문에 아토피, 면역세포들이 막 피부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음, 음,
그럼 막 붉어지고 뜨겁고 아프고 하잖아요.
음,
빨개지고 어, 그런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 pimecrolimus를 딱 바르면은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것을 상징하면서 아, 이게 아토피에 사용되기도 하구나. 맞죠?
음.
그 atopic dermatitis에 이제 사용되고요. 어, 그리고 또 외우는 방법은 pimecrolimus를 어떻게 외워요?
피부를 매끄럽게.
어, 피부가 매끄럽게 해서 림프세포를 먹다. 리무스. 오케이? 자, 그러면 Sirolimus는 어떻게 외울까요? Sirolimus는 알약이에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Sirolimus는 시로라는 에티오피아 국이 있어요.
음,
어, 그쪽에 림프세포를 타서 먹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 림프, 림프세포를 먹냐면 억제하는 거예요. 림프세포를 활동을 못하게, 어, 못하게 하다 또는 죽이다. <laughs> 오케이?
네.
그래서 림프세포를 이제 시로에다가 이렇게 타가지고 먹는 거예요.
음.
그래서 Sirolimus.
Sirolimus.
아, 시로가 뭐라고요? 에티오피아의 국. 뭐라고요?
에티오피아의 국.
음. 그리고 타크, 타코로, Tacrolimus. 이 연고는 어떻게 림프세포를 먹냐면 타코에다가 집어넣어서 먹어요.
음.
<laughs> 그래서 Tacrolimus.
Tacrolimus.
어떻게 외운다고요?
타코에 집어넣어서 먹어요.
맞아요. 타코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소스를 자기의 크림을 발라서 먹어요.
음.
그래서 이 pimecrolimus랑 타크롤, tacrolimus는 연고예요. 주로 연고로 쓰이고, 그리고 sirolimus는 이렇게 타서 먹는, 먹으니까 알약으로, 오케이?
음.
타서 먹고. 그래서 어, Sirolimus 같은 그 경우에는 알약이니까 어, 먹어가지고 systemic하게 effect를 발휘해요.
음.
그래서 어, transplant, 장기이식 수술 받았을 때 사용하고, 그리고 pimecrolimus랑 tacrolimus는 바르잖아요.
음. 네.
바르니까 뭐 아토피 피부염 이런 거 다른 약들을 써서 안 들었을 경우에 Pimecrolimus, tacrolimus를 사용합니다.
음. 음. 네. 네.
왜냐면 얘네들이 독해 안 독해?
독해요.
면역을 억제하는 거니까, 맞죠?
네.
어, 그래서 얘들은 독하기 때문에.
네.
자, 니모닉 외운 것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Pimecrolimus.
어떻게 외웠어요?
피부 매끈하게.
오케이.
그리고 Sirolimus.
어떻게 외웠어요? 음,
Sirolimus. 에티오피아 음식. 시로.
음,
Tacrolimus. 타코.
맞아요. limus는 어떤 약이에요? 만약에 어떤 약 끝에 limus가 있으면은.
림프구를 먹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효과를 발휘하는 약이죠?
음, 면역세포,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약이에요.
맞아요. 면역 억제제.
어, 면역 억제제.
어, 그래서 이 약들 말고도 다른 약들이 있어요. 근데 다 끝에 limus가 들어가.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아, 같은 계열의 약이구나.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땠나요?
신기했어요. 잘 정리가 됐네요.
도움이 되나요?
네.
네. 하시는 학업과 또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 가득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그래, 괜찮았어요?
네. 줄거리를 보면 그냥 이해, <laughs> 너무 막막하고 이해부터 하기가 좀 거부감이 생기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듣고 하니까 그냥 한 번에 정리가 잘 돼요.
으아, 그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시험, 기- 시험 시간에 생각나는 건 유치한 것들이거든요.
그렇지. <laughs> 기억나요? 지금도? 약 이름?
네.
뭔데요? 뭐였죠?
Tacrolimus, Pimecrolimus,
어, 응.
근데 내가 피, 제가 피드백 하나를 드리자면 에티오피아의 음식은 기억이 나는데 에티오피아 음식이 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익숙하지 않고 그걸 처음 들어봤기 때문이죠.
그니까 그러면은 그,
그래서 그거를 Sirolimus잖아요.
응.
그냥 싫어 싫어.
어, 그니까 어 림프 먹기가 싫어 싫어 이런 거.
<laughs>
<laughs>
뭔가 시리얼 같은 거 생각하면서 시리얼 먹기 싫어 싫어.
아, 시리얼. 응. 여기에서 이거 맞아요. 와, 그래 고마워요. 역시 돕는 배필.
그냥 난 싫다고 하니까 더 잘 외워졌어요.
음.
이것만.
그래서 여기에서 limus가 어떤 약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
네?
limus가 어떤 약이죠?
그 세 개 다 면역을 억제하는 약이잖아요.
그러면 됐어! 파이팅! <laughs> 이게 핵심이야.
하나님께 감사드릴 운명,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너무 타코.